해미읍성 도보 오케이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기와지붕 주택을 안내해드립니다. 차고, 창고, 텃밭 모두 다 있습니다. 정남향의 산 아래 위치한 주택입니다. 해미읍성과 해미 아이씨까지의 접근성 무척 좋습니다. 주택 관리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탄탄한 철근 콘크리트의 기와지붕 주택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산대표공인중개사입니다. 서산시 해미면에 위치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정남향 전원주택 매물 안내해드립니다. 포장도로 잘 접해있는 오늘 주택입니다. 정남향이고요. 대지면적 표시해드렸습니다. 주택 내부 구조 괜찮습니다. 관리 상태 아주 좋고요. 외부 쭉 둘러보시면 햇빛이 가득하고 앞마당이 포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 대형 차량도 주차 가능합니다. 차고 공간 있고요. 이렇게 주택 전면에 또 측면에는요, 창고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앞마당 부분 보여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또 컨테이너 창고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 후면으로 쭉 둘러보시면 또 자그마한 텃밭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텃밭 요 후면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 그리고 돌아서 또 꽤나 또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해미 아이씨와 해미 읍성, 해미의 면소재지까지 각종 편의시설 이용하기 너무 좋습니다. 관공서, 은행, 병원, 터미널, 마트, 프랜차이즈 식당 또는 일반 식당 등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나가시면 다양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자, 주택 부분, 대지 부분 보여드리고 있고요. 전면 부분 넓습니다. 해미면 소재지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해미 아이씨와 해미 읍성까지 접근성이 좋은 오늘 주택입니다. 자, 내부 한번 구경해 보실게요. 좌측에 작은 방 두 개, 그리고 가정욕실이 있는 구조고요. 잠시 후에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좌측으로 또 돌아가시면 안방과 그리고 거실, 주방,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삼십육 평형이라 거실과 주방이 넉넉합니다. 우리 매도인분이 직접 거주를 위해 건축한 주택으로요. 이렇게 보시면 내부 구조 괜찮고요. 정남향입니다. 앞마당이 보이는 뷰고요. 자, 이렇게 내부는 관리 상태가 꽤나 잘 돼 있는 편입니다. 자, 거실 부분 보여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거실과 이어지는 주방과 안방입니다. 저희 될 수 있으면 자세히 내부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영상 잘 살펴보시고요. 주택은 이천십오 년 칠월 이십사일 준공이 완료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벽돌 마감 기와지붕 시공한 단독주택입니다. 자, 꼼꼼하게 거실과 그리고 주방, 주택 내부 부분 살펴봐 드리고 있습니다. 해미면 소재지에 위치한 해미읍성 도보도 가능한 단독주택입니다. 주방 모습이고요. 자, 잠시 후에 다용도실도 또 보여드릴게요. 주택은 주택 내외부 관리 상태가 무척 좋습니다. 크게 손대실 부분 전혀 없고요. 주택 자체가 철근 콘크리트 주택이기 때문에 탄탄합니다. 내부 이렇게 보시면 수납장도 넉넉하고요. 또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세탁실 겸 다용도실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도 넉넉합니다. 자, 주방 모습까지 보여드렸고요. 다용도실 살펴봐 드렸습니다. 안방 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안방 쪽으로 이동해 보면 안방도 남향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아치형의 현관문 지나면 이 공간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 나오고요. 안방 햇빛이 가득합니다. 자, 그리고 안방 안쪽으로는 또 욕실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자, 안쪽으로 화장대에 지나서 욕실까지 이어지는 공간입니다. 해미 아이씨와 해미면 소재지까지의 접근성이 아주 좋습니다. 해미는 서산을 대표하는, 가장 대표하는 마을이기도 하는데요. 매력적인 마을입니다.
대지 면적 그리고 주택 면적 표시해 드렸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탄탄한 단독주택 매물입니다. 이억 원대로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요. 영상 후반에 매매가 잘 표시해 두었습니다. 방문하시려면 적어도 하루 전에는 꼭 연락 주시고 예약하시고 방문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안방과 떨어진 작은 방 두 곳 안내 쭉 해드리고 있습니다. 내부 구조 좋고요. 관리 상태도 주택 내부 무척 좋습니다. 이렇게 창고로 이용하고 계신 작은 방 공간까지 쭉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주택은 이천십오 년 칠월 이십사일 준공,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벽돌 마감에 기와지붕 시공, 그리고 주택 내부는 관리 상태 괜찮고요. 우리 매도인분이 직접 거주하기 위해 건축한 직영주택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영상 보시고 다양한 매물 보고 싶으시면 전화로 연락주세요. 서산대표 공인중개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